현재 지금 이렇게 일요일 아침 공복 유산소 60분 마쳤고요. 오늘은 일요일이라서 깔끔하고 아주 계획된 그러니까 무분별한 치팅이 아니라 계획된 치팅을 한번 하고 요거를 공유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시간 타고 지금 씻고 이렇게 앉았습니다. 오늘 좀 전략적으로 치팅데이를 한번 운영을 할까 하지 말까. 그래서 지금 바디 프로필까지 한 28일 정도 남았어요. 그러고 대회를 만약에 준비하게 된다면은 대회까지는 한 40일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일단 28일 남겨놓고 요 치팅데이를 조금 운영하는 게 맞을까라는 좀 고민을 좀 했고, 아직 지방도 다 안 빠진 상태인데 솔직히 한번 고민을 계속 하다가 결국 치팅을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계획적이고 전략적으로 치팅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평소에 먹는 탄수화물이 한 거의 150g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순수 탄수화물 기준으로. 근데 오늘은 좀 칼로리를 보통 이제 1800칼로리 막 이렇게 맞춰서 먹는데 오늘은 설정을 했습니다. 2500칼로리. 오늘 총 먹을 칼로리 2500칼로리로 설정을 했고요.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의 비율은 6대 3대 1로 정했습니다. 그래서 순수 탄수화물 약 한 370g에서 400g 정도 먹을 거고요. 단백질은 약 150g에서 160g 요 정도 사이로 먹을 겁니다. 그리고 지방은 최소한의 비중으로 따로 먹지 않고 그 음식원에 조금씩 들어있는 그 정도 해서 지방은 총 30g을 넘기지 않을 예정입니다. 이렇게 해서 요 마이프로틴 인스턴트 오트랑 이걸로 프로틴 빵 만들어 먹을 거고요. 그 다음에 프로틴 그래놀라 우유에 시리얼처럼 말아서 먹겠습니다. 정확하게 측정을 해서 먹을 거고요. 넣으면은 60g. 요 마이프로틴 Flavor Drops 해서 향을 내는 건데요. 이것도 제로 칼로리. 오늘 아침 식사입니다. 요거 제가 만든 프로틴빵, 호밀빵 2조각, 프로틴 그래놀라 30g, 그 다음에 오트 음료, 시리얼 이렇게 해서 오늘 아침 식사 이렇게 먹겠습니다. 이렇게 먹으면은 빵이랑 같이 먹을 소스는 요거 제로 칼로리 시럽이랑 땅콩 커터 파우더, 그 다음에 프로틴 스프레드. 물을 이렇게 아주 조금만 붓잖아요. 요 정도 꾸덕함이 나오면은 좀 먹어도 괜찮죠. 이제 이게 진짜 맛있어요. 이게.
식감이 진짜 쫀득쫀득거려요. 빵. 자, 오늘 두 번째 치팅 밀입니다. 호밀빵 2개, 그 다음에 요 프렌치롤 2개, 그 다음에 아보카도 샌드위치 계란이랑 해서 속 만들었고요. 그 다음 제로칼로리 시럽, 그 다음에 땅콩버터 조금, 그 다음에 프로틴 스프레드 해가지고 이렇게 먹겠습니다.
Are you? Where are the rest of the tests?
네, 안녕하세요. 저 지금은 오늘 이제 미스터 대전 경기가 오늘 대전에서 있어서 좀 대회도 한번 좀 준비해볼까라고 생각은 좀 하고 있어서 그냥 동기부여도 조금 받을 겸 해가지고 맨날 저기 치팅할 생각만 하고 어떻게 하면 맛있게 좀 살 뺄 수 있을까 그런 생각만 하고 있어서. 자, 이렇게 오늘 미스터 대전 구경을 다 했고, 원래 아까 3시에 중간에 나와서 편의점에서 대충 밥 먹고 그 다음에 이제 5시에 나와서 운동을 바로 가려고 했거든요. 그리고 거기 친구가 한 명 나가서 그 친구 한번 또 끝까지 한번 보느라고 좀 늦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운동하는 헤기쓰입니다. 오늘 치팅데이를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끼니는 이렇게 해서 먹었고요. 두 번째 끼니도 이렇게 해서 먹었습니다. 세 번째 끼니까지 해서 닭가슴살 밥 편의점에서 잘 측정해서 먹었는데 갈비집 가가지고 부모님이랑 저녁 식사를 했고요. 공깃밥만 두 공기 먹었고 갈비살은 조금씩 집어 먹긴 했는데 한 150g 정도 집어 먹었다고 했어요. 어쨌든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정리한 게 3000칼로리예요. 지금 체중 쟀는데 76kg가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만에 이제 2kg가 이렇게 불었습니다. 대신 장을 좀 봐왔습니다. 그래서 야채, 양배추, 브로콜리.
내일부터는 아침에도 웨이트를 갈 생각입니다. 그렇게 해서 30일 동안 한번 거의 이중분할 웨이트에 초저탄수화물로 거의 치팅 없이 한번 이거 좀만 먹고 오늘 치팅 마무리 진짜 하겠습니다. 하고 내일 그럼 오늘 이렇게 치팅 영상 <clears throat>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주에 내일 아침에 공복 무게까지 한번 보여드리고 그 다음 주부터 이제 더 다이어트가 좀 많이 된 모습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운동하시는 분들, 저같이 이제 일반인 직장인들도 이렇게 열심히 운동하는 모습 보고 좀 열심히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헤기쓰입니다. 어제 진짜 치팅 열심히 했고 어젠 진짜 운동도 안 가고 진짜 먹기만 했거든요. 그래서 어제 공복 무게가 73.4였는데 오늘 아침에 공복 무게 재니까 74.7이었습니다. 그래서 총 1.3kg가 증가했고 제가 봤을 때 이거는 배변 활동하고 땀 좀 흘리고 오늘 좀 빡세게 하면 다시 돌아올 것 같아요.